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덕은지구에 나와 있고요. 제가 앞쪽에 보이시는 공사 현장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입니다. 자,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대지 면적 5222평에 전체 이제 연 면적이 한 48,000평, 거기에 이제 지식산업센터만 한 36,000평 정도 되는 이제 초대형 지식산업센터고요. 이 덕은지구에서도 가장 이제 중심적인 위치에 있고요. 이제 지식산업센터 외에 이제 오피스텔 두 개도 이제 근생까지 해서 이제 복합시설로 돼 있는 이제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이 되겠습니다. 자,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이 덕은지구의 업무지구 중에서도 이제 6, 7블록에 이제 위치를 해 있고요. 이제 네 번째 이제 업무지구의 이제 분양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 두 개 동은 분양이 다 완판이 됐고, 여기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총 871개, 그다음에 이제 창고가 19개에서 이제 890개 오고, 지금 이제 남은 잔여 물량에 있어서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제 많은 영상을 찍어 드렸지만 무엇보다 이렇게 앞쪽에 이제 자유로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양대교 지나서 강변북로, 그다음에 가양대교 북단으로 해서 남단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또 올림픽대로, 그래서 도시하고 속도를 굉장히 빨리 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이제 한강이 있죠. 이제 한강을 또 이제 한강 보도 육교인 리버파크 브릿지를 통해서 또 한강으로 도보로 이용해서 또 한강 공원을 누릴 수 있고, 거기에는 또 이제 대덕 생태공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암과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는 또 이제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이제 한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제 그 고양시에서 이제 서울로 넘어가는 그 경계에 위치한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도로 접근성도 좋고 서울과 가깝다는 그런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는 서울이지만 이제 분양가는 서울의 이제 절반가로 해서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제 추후에 또 이제 미래 가치에 있어서도 지금 현재 이제 덕은지구의 가장 이제 단점인 지하철역이 없다는 거. 하지만 바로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대장 홍대선 부천 대장동에서 이제 홍대로 한 30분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신설 이제 노선인 대장 홍대선이 다음 달에 이제 착공 확정이 돼서 예정돼 있고요. 그렇다면 빠르면 2030년, 또 늦으면 2031년을 목표로, 개통을 목표로 해서 이제 공사가 다음 달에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환승 노선도 4개 노선이나 있고, 이제 이 강 건너에 이제 가양역과 그다음에 현재 이제 마포에 이제 상암, 그 중간역이 이제 덕은역이 되겠고요. 포함해서 이제 홍대 입구에서 이제 성산, 이제 상암, 이제 이 이 덕은역, 그 다음에 이제 가양역 해서 뭐 화곡, 그 다음에 이제 부천 대장동까지 해서 이제 가는 그런 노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이제 환승 노선이 서해선도 가능하고 또 9호선도 또 환승 가능하고요. 또 이제 홍대 입구에서 2호선, 또 이제 뭐 공항철도, 이제 경의중앙선 등 굉장히 많은 이제 노선을 또 환승이 가능하고 또 빠르게 또 이동을 할 수 있는, 또 강남권까지도 또 이제 가깝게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런 노선이 이제 대장 홍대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큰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지하철역이 없던 역이 이제 생긴다 할 때는 항상 이제 부동산 가치 상승이 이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덕은지구도 2030년 즈음에서는 지금보다도 더 높은 그런 가치 상승이 당연히 이제 기대되는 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전에 뭐 여러 상황을 봐서라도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상암 옆에 이런 대단지, 이런 이제 대단지 이제 오피스 단지가 이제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이 상암에 이제 부족한 그런 오피스 시설을 대체할 곳이 바로 여기 이제 덕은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양시 이제 파주는 물론 이제 상암, 이제 마포, 이제 강서까지 어우러지는 그런 배후 수요가 이제 탄탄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후 수요 탄탄하고 이제 교통 입지 좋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주변에 이제 뭐 하늘공원, 노을공원, 이제 평화공원, 또 평화공원에 이제 또 이제 세계 두 번째로 큰 대관람차인 서울 트윈아이가 또 2028년을 이제 목표로 해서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한 350만 명 정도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대관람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많은 인파가 이쪽으로 이제 몰릴 거라 또 예상되는 바이고요. 그 다음에 또 국방대학교 부지, 이제 덕은 이제 덕은지구가 아직 다 이제 개발이 된 게 아닙니다. 개발 1지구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지만 또 이제 올해 말에 또 국방대학교 부지도 이제 개발 고시가 예정이 돼 있고요. 그렇게 되면 또 땅 이제 나눠서 팔고 해서 한 2026년 정도부터는 이제 또 이제 주거 세대 한 2400세대와 또 이제 업무용지도 있습니다. 거기에 또 지금 덕은지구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는데, 이제 고등학교도 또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또 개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갭 메우기에 의해서 여기 덕은지구에 또 부동산 가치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설명드렸지만 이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는 이제 굉장히 또 실입주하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이제 최첨단 이제 그런 이제 여러 요소를 다 장착을 해 있고, 거기에 지금 미래 가치 이제까지 그런 호재까지 굉장히 많은 그런 것이 바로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돼서 이제 좀 더 좀 궁금하신 분들, 대표님들 계시면은, 또 투자하실 대표님들 계시면은 여기 이제 덕은지구 굉장히 정주여건이 좋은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